Oh damn.
물어봐줘, 질문.
잠시 후.
닉네임이 저희 대표님 이름을 닉네임으로 <laughs> 해놓으신 분이 계시네. 멤버한테 뽀뽀하기, 멤버한테 뽀뽀 받기, 뽀뽀하기. 5살 수담이, 5명 수담이? 5명 수담이 할게.
Oh damn.
왜 5명 수담이냐면 5살 때 수담이는 시끄러웠어. 5 DITA or 5 LEA?
수담이는 절 좋아해요.
나는 레아 언니를 좋아하지만 5 DITA. <laughs> 5명의 레아 언니는 조금 힘들 수도. <laughs> 아니, 대표님 이름으로 닉네임하고 디타는 내 거야 이렇게 막 쓰지 말라고요. <laughs>
권성준 엎드려. 되게 좋아하시는데? <laughs> 너무 예.
더워요. 덥다.
<laughs>